안녕하세요, 세라입니다. <laughs> 제가 박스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. <laughs> 택배가 오늘 도착했더라고요. 오늘 보여드릴 거는 세밀화를 그릴 때 필수는 아니지만 있으면 꽤 유용하게 쓰일 만한 제품을 하나 제가 들고 왔습니다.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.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거거든요. 짜란 짜란 했는데 <laughs> 뭐가 보이네. 잠시만요. 열어볼게요. 돋보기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웬 돋보기? 이러실 것 같은데, 저희가 세밀화를 그리잖아요. 요만한 거 그릴 때 잘 안 보여. 어, 그래가지고 제가 돋보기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요즘에는 이렇게 엘이디까지 장착돼서 돋보기가 잘 나오더라고요. 유에스비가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딱 꼽으면 불이 빵 하고 들어와요. <laughs> 좋죠? 어, 전기에 꼽아서 쓰려고 요거를 따로 충전기를 샀어요. 이런 식으로. 어머! 아, 놀래라. <laughs> 너무, 너무 확 펴지는데. <laughs> 요 밑에 얘를 이렇게 꼽아. 여기다가 어, 이렇게 꼽아. 어, 꼽으면 이제 책상 같은데 요걸로 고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일단 얘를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. 어, 책상에 요렇게 고정을 시킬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고정을 해서 보면 요런 식으로. 어. 이게 자유자재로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돼도 손이 두 개 다 편하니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우와, 손 되게 커 보인다. 그죠? 좋네요. 음. 불 한번 켜볼게요. 우리 잘 보여야 되니까 그림 그리려면. 짜란. 헉, 웬일이야. 좋죠? 밝고. 음. 이게 불도 조절이 돼요. 뭐 약하게 보이시죠? 확 어두워 보이잖아. 그다음에 밝게. 오, 이거 좋네요. 이거 뭐지? 아, 노란 불빛이랑 파란 불빛 이렇게 두 개 다 되네요. 얘가 머리도 이렇게 움직여요. 되게 편하게 그림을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학생이 왔습니다. <laughs> 잘 보이시나요?
네.
<laughs> 잘 보인답니다. <laughs> 오늘 안경도 안 갖고 오셨거든요. 그죠?
네.
좋은 것 같아요, 돋보기.
음.
음. 손에 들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스탠드형이 조금 더 편한 것 같긴 해요. 저희는 손이 편해야지 그림을 그릴 수가 있거나, 다음에 작은 잎이라든지 이런 걸 관찰할 때도 손이 좀 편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스탠드로 돼 있는 형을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돋보기를 구입하실 것 같으면은. 세밀화를 하시는 분들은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보태니컬 아트나 세밀화를 할 때 필수적으로 사야 될 아이템은 아니지만 가지고 있으면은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돋보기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제 영상이 세밀화를 그리시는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만나요. 안녕!